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천안시연합회 송태성 회장님을 모시고 다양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천안시연합회부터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간- 간략하게 저희 조직을 먼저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한국농업 경영인이죠. 줄여서 이제 한농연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 그 한농연은 어, 한국 농업의 새로운 가치 창조를 하면서 동시에 농정 개혁을 하는 어, 농민단체의 선도적 역할을 하는 그런 조직입니다. 참고로 천안시 연합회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현재는 천이백여 명의 회원이 천안시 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이해서 농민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추진해 오셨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소개해 주시죠.
아, 저희가 어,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에 매년 해왔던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는데 그거는 사실 많이 좀 제약을 받아서 많이 못한 상황이고, 그래도 어, 저희가 꼭 해야 되는 여러 몇 가지 좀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새로운 농업 발전에 맞게 계속 쏟아지는 농업 정보가 있거든요.
네.
그걸 이제 회원들한테 이제 교육시키는 정보화 교육을 좀 하고 있고요. 아, 또 하나는 작년부터 우리 연합회에서 중점, 중점적으로 추나, 추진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역에서 생산되는 우수한 그 로컬푸드 농산물을 어, 홍보하고 판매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는데, 어, 올 같은 경우는 특히나 그 호주 휴게소 내에서 어, 저희 지역에서 생산된 우수한 농산물을 어, 금요일, 토요일 날 어, 대신 판매해주고 홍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최근에 음, 이천이십일 천안시 농특산물 한마당 큰잔치를 개최하셨는데요. 좀 어려운 것들은 있으셨나요? 어떠셨어요?
음, 약간의 좀 어려움이 사실 있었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지금 현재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기 때문에 어, 대면으로 하는 행사는 많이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또 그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어, 어쨌든 간에 지역에서 생산된 우수한 농산물을 좀 도시민들한테 잘 소개하고 또 판매도 시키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던 중에 그래도 이제 우리가 연연히 해오던 농특산물 한마당 큰잔치 꼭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결심을 하고 뭐 하게 됐는데, 첫째는 그 방역상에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고요.
네.
그지만 이제는 그 꼼꼼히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어, 한 명의 그 코로나 확진자도 없이 하여튼 무사히 치를 수 있어서.
네. 네, 농업 경영인으로서 앞으로의 계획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첫째는 그 급변하는 기후 기상 변화 속에서 우리 농업 분야야말로 어, 그러한 기상 변화에 좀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어, 환경 변화에 좀 뭐랄까 좀 파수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분야가 아닌가 생각해서 어, 적극적으로 좀 환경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쪽에 좀 정책을 세워서 좀 나가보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농민단체가 대한민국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농민단체 중에 그래도 가장 젊은 조직이 저희 한국농업경영인이고 또 회원수도 가장 많고 또 여러 가지 활동도 가장 많이 하는 단체인데, 그래도 저희도 지금, 지금 현재는 아, 상당히 좀 연령대가 높아져서 아무래도 어, 농민단체로서 행동하는데, 행동하는데 많은 제약이나 좀 부담감이 따르고 있는데, 어, 이걸 좀 미리 사전에 대비하고 예방하는 차원에서 우리의 대를 이어서 활동할 수 있는, 또 현재 대한민국 농업을 지킬 수 있는 이런 전문적인 그 젊은 농업인을 육성하는데 최대한 좀 중점을 둬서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마지막 하나는 농업도 지금 사 차 산업에 급변하는 그 물결에 휩쓸려서 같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우리 그 한농연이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앞으로 그 스마트팜에 아이씨티가 융복합해서 미래농업에 이렇게 대비하고 선도하는 그런 역할로 한번 거듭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천안 시민들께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늘 어디 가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 우리 농민들은 자기 자리에서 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도시민들이 믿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그 우수한 농산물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어, 언제부턴가 부정적인 이미지가 좀 많이 박혀 있는 것 같아요. 뭐 농약 덩어리다, 아니면 뭐 못 믿을 먹거리다, 이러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이 박혀 있는데, 지금 저희가 농약을 쓰지 않고 짓는 농산물이든 아니면 관행적으로 이렇게 짓는 농산물이든 안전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는 믿고 드셔도 되고, 특히나 지역농업 또 농민들 발전되고 잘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 이쁘게 봐주시고 좀 많이 좀 이렇게 밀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천안시 농업인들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 보여주실 회장님의 모습 기대하면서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나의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한 걸음이 누군가의 용기가 되도록 재능을 키우고 한계를 극복하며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나눔 인재가 되기를, 지식과 지혜의 동력으로 문화와 지성을 나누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을 품고 세계로 경계를 넘습니다. 우리 곁에 가까이에 있는 나사렛에서 아름다운 변화의 바람을 만들어갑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나사렛 대학교.